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엄마랑 이렇게 같이 나왔는데 엄마가 좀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제가 조금 리드를 해서 첫 번째 영상 올리는 걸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음, 음.
자, 먼저 자기 소개를 좀 한번 해주시면서 애칭도, 구독자 애칭도 정하셨다고요.
네. 아, 네네네.
한번 불러주세요.
구독자 애칭은 듣는 사람도 좋고 부르는 사람도 기분 좋은 플라워로 정해봤어요. 그리고 저는 60대 마미로 칭하기로 했어요.
오.
왜냐하면 제가 이제 60이 간 넘었거든요.
이렇게 젊어 보이시는데. 네.
그래서 이번에 <laughs> 우리 딸들이, 그래서 사실은 이 여행도 오게 됐어요.
환갑잔치 하셨잖아요, 지난주에. <laughs> 속이면 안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여행 기념, 지금 이번에 그 환갑 기념으로 해서 이번에, 우리 딸이 결혼을 했는데 사위랑 같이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사실은 우리 딸하고 엄마랑 외국 여행 온 건 단둘이 온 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긴장도 되고 설레고 정말 이 기대감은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맞아요.
근데 역시 지금 오늘 오후에 도착해서 지금 이 시간까지 너무너무 재미있게 행복하게 지금 지내고 있어요.
싸우지만 않으면.
아, 싸울 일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이 채널에서 어떤 것들을 공유하고 싶은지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 네, 네, 네. 아, 저 소개요?
어떤 일을 해왔고 이런 거. 네.
저는 이제 그동안 학원을 오랫동안 운영하다가 10년 전부터는 이제 건축 사업을 하고 있어요. 뭐 알다시피 뭐 이제 뭐 다세대라든가 뭐 빌라라든가 이제 현재는 오피스텔을 이제 이렇게 신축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그런 일을 하고 있다가 오늘 이렇게 <laughs> 와가지고 이걸 찍는 데가 사실은 많이 당황스럽기도 하고 조금 떨리기도 하고 어떤 얘기를 해야 될지 이게 사실은 머리에서 이렇게 막 <laughs> 지금 이게 정리가 안 돼요.
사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최근에 설명서라고 <laughs> 명품 등 다양한 제품 리뷰하는 채널을 개설을 했는데 엄마가 제 영상을 보시면서 나라면 이렇게 할 것 같다라는 그런 조언을 너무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네. 아, 아,
그래서 제가 그러면 엄마가 찍어봐라 해서 제가 그냥 냅다 카메라를 켜고 이렇게 첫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앞으로 이 채널 60대 마미 채널에서 플라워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은 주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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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나이가 되게 딱 60이 되니까, 가장 이렇게 관심사가 뭐냐면, 첫째는 건강, 그 다음에 뭐 둘째는 뭐 이제 뭐 뷰티라든가 피부 관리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걸 같이 공유하고 싶어요. 그러니까는 우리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저는 이런 운동을 하고 있고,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지금 뭐 이제 한강 많이 걸어요. 요즘에 또 맨발 걷기도 시작했어요.
네, 무좀도 없어지고.
아, 무서워.
<laughs> 그리고 또 패션 뭐 이렇게 액세서리나 벨트 이런 거 귀걸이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 <laughs> 너무 너무 좋아해서 이런 것도 뭐 궁금해하시고 하면은 제가 있는 거 그대로 다 같이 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네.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의상 같은 경우도 뭐 굉장히 잘 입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제가 입고 있는 거라든가 또 어디서 구입하는지를 궁금해하시면 뭐든지 다 같이 공유할게요.
패션.
예.
자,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의 장이 될 수 있는 이런 매개체가 될 수 있는 유튜브를 시작을 했으니까요.
음. 네. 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없으면 이 채널이 성장해 나가기가 어려울 수 있잖아요.
아, 네.
꼭 많이 구독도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 아우, 네.
네. <laughs> 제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 60대에 갓 접어드셨다고 했는데 인생 제2막이 시작되는 시점에서 이렇게 또 색소폰 악기도 열심히 부시고 하잖아요.
네. 음. 아,
그러니까 새로운 취미를 발견하고 새로운 관심사를 넓혀나가는 건 너무 멋진 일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네.
저도 딸로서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플라워님들.
자, 그러면 마지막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우리 플라워님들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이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소통의 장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 같이 화이팅 해보자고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리 플라워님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엄마한테 예쁜 말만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